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질서와 평화의 하나님. 십사 장은 방언과 예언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방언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더 많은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음, 첫 번째, 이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무엇이 더 유익한가, 그리고 어떻게 유익하게 쓰일 수 있는가. 그래서 유익이라는 단어가 이 장의 중요한 키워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방언을 사람의 언어와 천사의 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언어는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같은 그러한 외국어를 말하는 것이고, 천사의 말은 정말로 신비로운 언어, 그렇게 이야기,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사람의 언어든 천사의 말이든 서로 언어가 다르면 못 알아듣습니다. 못 알아들으면 그 말을 하는 본인만을 위해서 쓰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방언을 할 때는 통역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모두에게 유익이 될 수 있다. 그것이 십삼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그것을 통역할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통역이 돼야 나만 알아듣는 말이 모두가 알아듣는 말이 될 수 있으니까 유익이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 만마디 방언을 하는 것보다 다섯 마디 깨달은 사람의 말이 더 유익하다. 그게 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만마디의 방언을 아따따따따 얘기를 해도 다 알아들을 수가 없죠. 아무도 모르죠. 그러니 다섯 마디의 말이라도 깨달은 사람이 하는 말, 깨달은 말, 그것이 더 큰 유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방언은 불신자에게 주는 표징이고 예언은 신자나 불신자 모두에게 주는 표징이다. 그게 이십이 절부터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약간 좀, 어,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데 대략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방언이 불신자에게 주는 표징이라는 이유는, 어, 믿지 않는 사람이 방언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그것을 어떤, 어, 또 신앙의 또 그 하나님의 실존하심에 대한 뭐 어떤 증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죠. 어, 이상한 말로 방언을 하는 걸 보면 아마 믿지 않는 사람은 미쳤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것이죠. 그러나 믿는 사람은 아, 신비로운 언어를 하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방언은 믿는 사람에게는 방언을 알아듣든 알아듣지 못하든 그것이 뭐 큰 의미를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아, 믿는 사람이 하는 방언이구나. 그런데 안 믿는 사람에게는 그 방언이 미쳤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되죠. 그러니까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을 구별해주는 역할을 방언이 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자다 불신자를 알게 하는 것, 구분은 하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는 것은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러나 예언은 신자나 불신자나 모두 알아듣는 말을 하죠. 근데 때로는 우리가 설교를 듣다가 그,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죠. 그거 나한테 하는 소리 아니야? 그리고 알아듣고선 마음이 움직이기도 합니다. 또 마음에 숨긴 것이 뭐 드러나게 되면은 그것이 찔림이 되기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에, 과거에 제가 부목사로 있었을 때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 창세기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을 부르는 본문을 설교할 때였습니다. 그 저희 담임 목사님이 설교할 때였죠. 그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어, 이 본문을 음, 그대로 그냥 읽은 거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런데 그때 불신자였던 어, 한 권사님의 남편이 억지로 교회에 끌려 나왔대요. 그분은 케이비에스 기자였습니다. 근데 그냥 앉아있다가 갑자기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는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는 소리로 느껴졌답니다. 너 어디 있느냐? 너 어디서 뭐 하고 있느냐? 라는 얘기로 받아들여진 거죠. 어, 나한테 하는 소리로 들은 거죠. 어, 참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언 혹은 대언이라고도 하죠. 설교도 가끔 그런 기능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 감동으로 기록돼서 말씀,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죠. 유익하게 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언은 유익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깨닫게 하고 또 성령께서 그런 유익한 일을 어, 나에게도 하고 너에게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방언이든 예언이든 어떤 은사든 나만을 위해서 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방언도 통역할 수 있는 것이 좋다. 유익하게 하려고 주셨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변질될 때가 있죠. 과거에 큰 은사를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 은사로 처음에는 유익하게 하다 나중에는 뭐 헌금을 가져와라, 감사금을 가져와라, 돈을 가져와라. 그러면 기도해 주지 않는다. 뭐 무슨 병이 낫기 위해서 기도하려면 천만 원을 내라. 심각한 타락이 시작된 거죠. 그 말은 뭐냐면 은사의 변질은 내 만족과 내 욕심을 위해서 그 은사를 쓰는 거예요. 유익의 대상이 바뀌는 것, 그것이 변질이에요. 원래 은사는 다른 나도 그렇지만 타인에게도 유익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내 만족, 내 욕심으로만 쓰이게 될 때 그것이 변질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은사가 봇물 터지듯 가득했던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권면하는 거예요. 그 은사가 아무리 많아도 자기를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쓰는 거면 소용없다는 거예요. 유익하게 하라는 거예요. 유익하게 은사를 사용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목사라서 신앙생활 잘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라서 무조건 칭찬받는 게 아니에요. 성도들이 훨씬 더 훌륭할 때가 많아요. 저는 목사로서 그냥 가르치기를 잘하는 거죠. 유익하게 하고 섬기고 희생하며 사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성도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저는 그렇게 되길 바래요. 목사인 제가 꼴찌가 되고 어, 여러분이 일 등, 이 등, 삼 등 하면 목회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하나님 앞에 너 목회 잘했다라고 칭찬받을 것 같아요. 음. 유익하게 하고 유익하게 은사를 사용하는 것. 그것은 어, 어떠한 직분이나 또 어떠한 성별이나 그런 것에 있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목사보다 성도가 더 유익하게 할 수 있고, 또 남자보다 아니면 여자보다 아니면 어린애보다 또 어르신보다 젊은이보다 누구든지 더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익하게 사용하라, 유익하게 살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 그러면 어떻게 유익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느냐?
바로 십이 절에는 덕을 끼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십이 절 이와 같이 여러분도 성령의 은사를 갈구하는 사람이니 교회에 덕을 끼치도록 그 은사를 더욱 넘치게 받기를 힘쓰십시오. 왜 그렇게 넘치게 받도록 간구하고 힘을 쓰라고 하느냐? 유익을, 덕을 끼치게 하려고. 그럼 <coughs> 어떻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끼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삼십삼 절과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삼 절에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어, 사십 절이군요. 모든 일을 적절하게 하고 질서 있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질서를 지켜라. 그리고 평화로 해라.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 이것을 설명하면서 그 여성이 그 교회에서 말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어, 오늘날의 기준으로 이 본문을 보면 여성 비하처럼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어, 성경은 항상 그 자리, 그 시대의 자리에서 봐야 돼요. 당시의 문화와 관습, 그 자리에서 볼 때, 어, 고린도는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성 사제들과, 어, 이 여성의 모습이 교회에서 같이 크게 오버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성이 어떤 예언이나 또 어떤 말을 할 때 주의를 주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 질서를 지켜서 하라는 얘기죠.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분명히 바울은 남자든 여자든 예언하기를 열심히 간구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 제가, 어, 예전에 부목사로 있을 때 청년사역, 청년부를 담당했는데 한 청년이 팔십 명에서 백 명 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그 청년들 가운데 부회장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그 어느 날 그 무슨 집회를 다녀왔어요. 예수전도단 집회를 다녀왔어요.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좀 느낌이 싸한 거예요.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어쨌든 예배 시간이 돼서 예배를 시작하고 이제 설교를 하는데 어, 그 부회장이 갑자기 제가 설교를 할 때 흥, 너나 잘하지, 자기나 잘하지, 거짓말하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많이 당황했죠. 어, 그때는 어렸고 또 제가 또 미숙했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참, 어, 혼란스러웠습니다. 어, 어, 처음 당한 일이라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죠. 그날 예배를 어떻게 끝났는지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로 참 그랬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아, 그 예배 후에 그 얘기가 담임 목사님 귀에 들어가서 그, 여, 그 부회장 여, 여자아이는 이제 뭐, 뭐 축귀, 뭐 귀신 들렸다고 뭐 이제 기도도 받고 뭐 상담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참 제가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웠던 기억이 있어요. 바로 이런 일이 고린도 교회에 비일비재했다는 겁니다. 설교를 하는데 갑자기 은혜 받은 여자가 일어나가지고 막 예언을 한다거나 뭐 그러는 거죠. 갑자기 은혜 받은 여성이 그 설교하는데 일어나서 막 예언을 하고 막 다른 얘기를 한다면 그 질서가 깨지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근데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질서 속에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행동하면 예배도 다 깨지고 사람들도 다 당황스럽고 뭘 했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무질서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겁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유익을 주며 사는 것이다. 유익을 끼치며 사는 거다. 그래서 나도 살고 너도 사는 살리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두 번째는 참된 유익은 덕을 끼치는 거다. 내 만족, 내 유익만 챙기며 사는 것에서 그냥 머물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 좋은 은사도 대상이 바뀌면 유익이 사라집니다. 내 만족, 내 욕심을 위해서 은사가 쓰이면 그러면 그 은사는 변질된 거예요. 참된 유익은 나뿐 아니라 너도 살게 하는 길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 방식은 하나님처럼 질서와 평화를 통해서 하라는 겁니다. 윽박지르지 말고 강요하지 말고. 이것이 주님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방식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은혜더하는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교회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도 많은 화두가 되고 고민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말씀을 보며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하나님처럼 하면 돼요. 질서와 평화로 유익과 덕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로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